일단 좀 시간이 지나서 지금 뭐 감흥이 그렇게 크게 있는 거는 솔직히 별로 없고요. 지금 이제 올 시즌 이제 시즌 생각만 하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<clears throat> 400세이브 했을 때 이제 축하도 많이 받고 했는데 지금은 큰 별로 감흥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팀 성적도 좋지 않았고 또 뭐 질문해 주신 것처럼 <laughs> 많은 일도 있었고 또 그 와중에 또 이제 뭐 세이브 기록도 나오고 했는데 뭐 가장 큰 아쉬운 거는 뭐 모든 저희 팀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처럼 팀 성적이 계속 조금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 조금 가장 아쉬웠을 거고, 모든 팀들이 지금 잘 다 준비를 하고 있지만 이제는 뭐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또 선수들도 그렇고 지금 뭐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 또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되게 뭐 매년 하는 반복적인 얘기인 것 같지만 되게 밝아요, 다들. 예, 그래서 조금 다른 해보다는 조금 긍정적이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뭐 감독님께서 이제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2군에서 몸을 만들고 했는데 사실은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, 2군에서. 예. 오히려 어린 선수들하고 하면서 운동 시간도 좀 더 길고 또 거기에서 오히려 이제 감독님이나 코칭 스태프에서 원한 거는 조금 이제 제 어떤 루틴대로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오히려 더 빠질 수가 없더라고요. 그 어린 선수들 하면서 오히려 뭐 제가 얻어가는 것도 많았고 제가 또 선수들하고 같이 호흡을 하고 2군에서 하면서 저도 이제 선수들하고 얘기도 하고 선수들 하는 걸 보면서 저는 되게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. 예, 2군 캠프를 처음 해봤지만 되게 저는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. 아니요, 오히려 말을 좀 많이 아꼈고요.
것들도 있나요?
좀 되게 그냥 운동장에서 그냥 장난식으로 이런 얘기를 많이 했고 막 야구 얘기를 진지하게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또 그리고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 선뜻 이렇게 다가오는 선수도 없었고, 근데 이제 운동장에서는 되게 편하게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. 또 그 와중에 이제 또 되게 수줍어하는 친구들도 있고 이래가지고 조금 시간이 좀 짧아서 그게 조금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표현을 하자면 경쟁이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지만 결국엔 이제 팀의 어떤 좋은 성적을 위해서 선수들이 각자 노력을 더 하는 부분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게 어떤 자리를 가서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것보다도 아, 내가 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또는 다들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어떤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서 조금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, 다들. 그러면서 이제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경쟁이라는 것도 되게 웃긴 거지만, 예, 그러면서 이러면서 좀 팀이 강해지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에너지를 다 받고 있는 것 같아요, 서로가. 그러면서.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팀이 이제 많이 이기는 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아요. 이제는 뭐 세이브를 몇 개를 해야 되겠다 이런 목표도 솔직히 별로 없는 것 같고 많이 이기는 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부상 당하지 않고 로테이션에서 도는 게 어떤 위치에 있을지 모르지만 뭐 모든 선수들이 다 이제 1승을 위해서 다 같이 뛰는 거 있으니까 거기에 이제 또 조금이라도 이제 보탬이 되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야겠죠. 네.
뭐 개인적으로도 좀 안 좋은 시즌이었고 팀도 좀 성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조금 개인적으로 좀 실망스러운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. 원래는 조금 시즌 끝나고 휴식을 좀 하고 몸을 만들기 시작하는데 작년에 좀 마지막에 좀 아팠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치료하고 운동을 하기 위해서 올해는 작년에는 쉬지 않고 바로 이제 몸 일찍 좀 만들었어요. 근데 지금 일단 몸 만드는 거에 좀 집중을 많이 했기 때문에 좀 살도 빼고 좀 했기 때문에 컨디션은 지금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매년 잘하는 게 목표지만 올해는 좀 더 이제 작년에 조금 안 좋았기 때문에 올해는 좀 더 잘해야 된다는 좀 생각을 갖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일단 뭐 제가 페이스를 빨리 올리고 뭐 늦게 올리고 이거는 뭐 제가 하고 싶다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작년에 좀 빨리 준비했기 때문에 예년보다는 초반에 좀 더 좋은 더 몸 상태로 시즌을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네네. 음,
뭐 부담은 전혀 안 되고요. 제가 잘하면 뭐 같은 포지션에 누가 있든 상관없는 거니까 그냥 누가 있든 상관 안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고 또 몸 만들고 있습니다. 일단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조금 팀 성적이 아무래도 안 좋다 보면 선수들 전체가 조금 처져 있는 부분이 좀 있거든요.
음,
자신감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아무래도 많이 지다 보면 그게 좀 생기는데 그런 부분은 이제 젊은 선수들이 많으니까 최대한 야구장에서 자기 능력을 100% 발휘할 수 있게 120% 발휘할 수 있게 조금 편안하게 야구장에서 좀 뛸 수 있도록 조금 제가 조언 아닌 조언을 그래도 분위기를 좀 만들어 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음, 음, 음,
뭐 야구를 오래 해봤지만 비시즌 때 이제 좋은 선수들이 이제 영입이 되면 나머지 선수들이 좀 기세 사기라고 해야 되나 좀 올라가는 부분이 확실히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올해 또 좋은 선수들 많이 왔기 때문에 기존 선수들도 올해는 진짜 잘할 수 있겠구나라는 좀 자신감이 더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긴 것 같아요.
음,
지금 캠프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. 올해는 거의 130경기 이상 뛰고 싶어요.
음,
작년에 100경기 조금 더 나갔는데 올해는 130경기 이상 뛰는 게 목표입니다. 올 시즌 정말 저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작년에 좀 아쉬웠던 부분, 올해는 더 부족했던 부분 더 잘 메워 나가서 올해는 삼성이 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좀 쉽게 지지 않는 팀이 되도록 항상 이길 수 있는 그 준비가 돼 있는 팀으로 저희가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믿고 기다려주시면 나머지 이제 20 며칠 남았는데 더 준비 잘해서 더 강한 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